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동영상을 또 녹화하고 있습니다. 올해 지금 세 번째 정식을 했죠. 지난번에 9월 15일 날. 약간 이상하다. 꽃대가 이렇게 출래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잎이 나와야 되는데 얘는 약간 모양이 좋지 않아요. 이렇게 나와야 정상이죠. 꽃대가 지금 출래가 이제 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올해는 예년하고 다르게 출래가 굉장히 늦었어요. 종전 같으면 지금 시기에 출래가 다 돼가지고 꽃이 지금 펴가 만개가 돼서 벌을 투입했을 시기거든요. 근데 지금 인제서 이렇게 출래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출래가 되기도 하는데 또 문제는 뭐냐면 출래율이 현저하게 떨어져요. 지금 오른쪽은 햇빛이 잘 보여서 출래율이 좋은데 이 왼쪽은 햇빛을 받는 게 다르다 보니까 출래율이 차이가 납니다. 올해는 다른 농가들도 현재 지금 피해를 받는 분들이 많아요. 죽어가지고 딸기모가. 그래서 올해는 농사가 쉬운 농사가 아닙니다. 굉장히 어렵게 지금 농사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저 또한 기존에 농사를 오래 지으시던 분들도 올해 같은 경우는 흔치 않은 기후여서 어떻게 대비를 할지 조금 어려워하는데 방법이 없어요. 이 날씨는 주는 대로 날씨를 어떻게 인간이 어떻게 억지로 조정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최대한 현재 기후 조건에서 저희가 할 수 있는 대로 하는데 그게 뭐가 있겠어요. 온도 조절하고 습도 조절 그거밖에 없거든요. 네, 올해는 아무튼 광도 좀 차이가 나요. 예년에 비해서 광도 좀 약해요 올해는. 그래서 지금 올해 딸기 수확량은 조금 걱정될 정도의 지금 작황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제 올해는 수확이.
그래도 이게 출래가 늦어서 많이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출래가 또 이렇게 되고 있어서 조금 뭐 한숨을 놓긴 했어요. 저도 지금 현재 다른 농가들과 마찬가지로 뽑아내는 모수가 조금 있어요. 지금 아직까지도 뭐 병 때문에 미련을 갖고 뭐 잡고 있어봤자 어차피 딸기는 병에 걸리면은 방법이 없거든요. 지금도 이렇게 뽑아내는 것들이 조금씩 있는데 아무튼 올해는 작년과 같은 기대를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작년 거 정도의 수확량을 따라가려고 좀 노력은 해야 되는데 쉽지는 않습니다. 지금 보시면 응애 방제는 지금 집중적으로 해서 응애는 지금 없거든요. 응애는 없는데 알들이 조금씩 보이긴 하네요. 근데 알들도 아마 이거 다 죽었을 거예요. 응애 방제를 세게 해가지고 예, 응애 없이 가고 있습니다. 아무튼 올해 농사도 열심히 하겠습니다.